할렐루야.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봅시다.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 이 골고다 언덕입니다. 그런데 그 골고다 언덕의 생김새가 사람의 해골처럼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해골이라 하는 곳이 바로 골고다를 가리키는 거예요. 근데 골고다라고 하는 말은 제가 몇 차례 설명드렸지만 굴러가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와 수치가 다 굴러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강도들과 함께 두 행악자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가운데 있고 좌우편에 두 행악자가 각각 십자가에 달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은 마치 죄인의 죽음 같은 죽음이었어요. 예수님이 두 행악자 가운데 위치에서 십자가에 달리셨으니 죄인 중에서도 상죄인의 모습으로 그렇게 십자가에 달리셨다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죄인 가운데 한 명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을 비웃고 모욕하고 조롱했습니다. 네가 만약 그리스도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 그러면 믿어줄게 라고 조롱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고통 가운데 십자가에 달리, 달려 운명하시는 모습을 바라보면서 방관하고 구경꾼으로 그렇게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비웃고 조롱하고 모욕할 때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사 기도하셨어요. 기도. 그 기도가 무엇이었습니까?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우리의 죄 사함을 위해서 기도하신 거예요. 여러분들, 사람이 지을 수 있는 가장 큰 죄가 무엇일까? 가장 큰 죄. 그것은 바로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이 땅에 찾아오신 하나님의 아들을 불신하고 하나님의 아들을 배척하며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죄가 가장 큰 죄. 누가 이 죄를 범했습니까? 예수님을 불신하던 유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 로마 군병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불신하고 비웃고 조롱하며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바로 누구예요? 그 사람들이 바로 우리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 다 어떻게 살았습니까? 예수님을 믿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불신하고 배척하고, 내가 왜 예수를 믿어? 예수 믿으면 좋을 게 뭔데? 그렇게 조롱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고 우리의 죄가 절대로 용서받지 못할 가장 큰 죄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 일곱 마디를 외치셨는데 그 일곱 마디 가상칠언이라고 하잖아요. 가상칠언 가운데 첫 번째 외침이 우리를 위한 기도였어요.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라고 우리를 위해서 중보 기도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를 깊이 묵상하며 예수님의 기도를 우리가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중보 기도하실 때 뭐라고 기도하셨습니까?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셨어요. 우리도 기도할 때 하나님 하지 마시고요. 이슬람도 하나님하고 유대교도 하나님 하는데 우리도 하나님 하면 되겠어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기도하셔야죠. 구약에 있는 성도들은 감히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지를 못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기도하실 때 아빠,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셨죠. 그리고 우리에게도 이와 같이 기도하라고 가르쳐 주셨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해요. 여러분들, 우리는 아버지의 자녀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아버지의 아들이 되었잖아요. 아버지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예수님을 우리 위해서 중보 기도하실 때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예수님을 불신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우리의 죄 사함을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님의 중보 기도로 사하여졌고, 우리의 모든 죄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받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는 회개해서 죄사함을 받는 게 아니에요. 회개해서. 회개하지 못하고 죽으면 그럼 어떻게 합니까? 지옥 갑니까? 비행기 타고 가다가 갑자기 추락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지은 죄 다 회개하지 못하고 죽을 수도 있는데, 그러면 그 사람 지옥 가는 거예요. 그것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예수님의 중보기도, 우리의 모든 죄는 십자가 보혈로 단번에 다 사함받게 됩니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 모든 죄가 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사함받는 거예요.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믿을 때 주님의 보혈의 공로가 임해서 단번에 다 사함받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회개해야 되겠죠. 마음의 평안을 위해서, 기도의 응답을 위하여 아버지와 아들과 더 깊고 풍성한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가 회개 기도 물론 해야 되지만, 우리의 구별된 삶, 변화된 삶을 사모하며 회개해야 되지만, 그러나 본질적으로 죄사함은 우리의 회개로 오는 게 아니에요. 내가 회개해서 죄사함 받는다면 예수님 왜 오셨겠어요? 그저 회개하면 되는데, 나의 회개로 죄사함이 오는 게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기도로 죄사함을 받은 거예요. 아멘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죄사함은요, 놀라운 거예요. 놀라운. 예수님의 죄사함은 단순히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만이 아니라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죄사함은요, 어떤 것인가 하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만이 아니라 죄를 제거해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뿌리채 뽑아서 아주 추방시켜 주시는 것. 이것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죄사함.
여러분들, 죄는요 강력합니다. 중독성이 있어요. 누구를 미워하게 되면요, 이 죄가 우리의 마음에 깊이 뿌리를 내려서 그 증오의 마음이 점점 커지게 돼요. 마침내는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죄는 중독성이 있어갖고요, 사람이 죄에 빠지면 스스로 힘으로 헤어나올 길이 없어요. 마약에 중독이 되고 도박에 중독이 되고, 이 중독에 한번 빠지게 되면 그 죄를 벗어날 길이 없는 거야, 인간의 힘과 의지로. 그런데 주님의 죄사함, 주님의 보혈의 공로는 우리의 모든 죄의 중독을 끊을 수 있는 능력인 거예요. 죄를 사하여 주신다는 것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제거해 주시고 우리의 가슴 깊이 박혀있는 죄를 뿌리채 뽑아서 아예 집어 던져주신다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만 죄의 중독에 빠져있는 우리를 진실로 구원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을 받았는데, 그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죄사함을 받았는데, 이 죄사함을 받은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까? 형제의 죄를 용서하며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죄사함은 어떤 것이었어요? 예수님의 죄사함은 내가 회개하기도 전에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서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를 단번에 사해 주신 거예요. 십자가 보혈의 공로로. 그러므로 우리도 형제의 죄를 먼저 용서하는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형제의 죄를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로 먼저 용서하고 진심으로 그들을 위하여 중보기도할 때 우리에게 죄 지은 자가 죄를 깨닫게 돼요. 관계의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죄 지은 자가 있을 때 이놈 두고 보자 하고 속으로 우리의 마음이 이렇게 꼬여 있으면 안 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았으니 진심으로 용서하고 축복할 때 깨닫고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은혜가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 골고다 언덕. 이것을 겟세마네 동산이라고 하죠. 동산. 예수님의 십자가가 세워진 골고다 언덕이 동산이었고, 그 동산에서 예수님은 새 무덤에 장사 지냈게 되었고, 그곳에서 예수님은 부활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동산 안에서 기도하셨고 우리의 죄사함을 위하여 동산 안에서 죽으셨고 동산 안에서 부활하셨어요. 그런데 이 동산이라고 하는 단어가 에덴 동산이라고 하는 단어와 같은 단어. 그러므로 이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 아니면 예수님의 중보 기도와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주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이 우리에게 에덴 동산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켜 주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 우리도 예수님처럼 형제의 죄사함을 위하여 기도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내가 동참하고 날마다 죽노라 라고 한 바울의 고백처럼 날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에 동참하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 생명으로 우리가 새로워지게 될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날마다 임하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운명하셨는데요, 빌라도가 예수님의 십자가에 명패를 붙였어요. 명패를. 그 명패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이렇게 명패를 딱 붙였어요. 그런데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단어의 이니셜 첫 자음을 딱 따게 되면요, 여호와라고 하는 단어가 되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께서 여호와라고 하는 것이 헬라와 로마와 히브리어 전 세계 만국 언어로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죄인이 죽었다면 어떻게 우리에게 죄사함이 오게 돼, 오겠습니까? 죄인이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이라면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회복되겠습니까? 그런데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은 행악자가 아니라 죄인이 아니라 그분은 여호와이시기 때문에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죄사함이 오게 되었고 그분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었다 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 말씀에 사십일 절 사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십자가의 좌우편에 두 강도가 달렸는데 처음에는 다 예수님을 비방하고 조롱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를 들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한편 강도가 주님의 기도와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회심하게 됩니다. 자기의 죄를 깨닫게 돼요. 그래서 십자가의 한편 강도가 또 다른 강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마지막 순간에 죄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놀라운 은혜를 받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을 변호하고 증거하게 됩니다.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에게도 죄를 깨닫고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의 한편 강도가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기도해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기도한다고. 뭐라고 기도합니까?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이 기도가 응답이 돼요. 예수님께서 한편 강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기도에 바로 응답을 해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도 십자가의 한편 강도가 기도한 그 기도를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한편 강도는 뭐라고 기도했는가 하면 예수여 라고 기도했어요.
우리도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해요. 소경 바디매오도 그렇게 기도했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게 기도했어요. 바디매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여, 예수여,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셔야 돼요. 십자가의 한편 강도는 주님의 이름을 불렀다고 영어 성경에는 나와 있어요. 주여, 주여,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이것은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 장에서 말씀한 것과 같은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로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예수님의 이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기도의 응답을 받고 구원을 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세요. 십자가의 한편 강도는 기도할 때 신앙을 고백했어요. 어떤 신앙을 고백했을까요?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당신의 나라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계시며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의 나라로 가고 있으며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기도했으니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고 있으며 그 나라로 가고 계시며 그 나라의 주권자, 통치자이시라는 거예요. 나를 그 나라 안으로 이끄실 수 있는 그 나라의 주권자라고 하는 신앙을 고백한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의 한편 강도가 구한 내용이 무엇일까? 다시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돼요. 십자가의 한편 강도는 지금 십자가에 매달려서 고통 가운데 죽고 있어요. 그런데 십자가의 한편 강도가 뭘 구했을까요? 내가 십자가에서 고통 가운데 지금 죽고 있는데 너무 괴롭습니다. 나를 이 고통 가운데서 건져내소서 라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십자가의 한편 강도는 내세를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생명을 얻기를 사모하고 그것을 간구한 거예요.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소망하며 그 나라를 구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도 무엇을 구해야 될까요? 육체의 고통에서 내가 매일 고통 건짐받기를 위해서 이런 것만 기도하지 마시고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지금부터 영원토록 그리스도의 풍성한 은혜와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이것을 사모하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우리에게 임할 수 있도록 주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십자가의 한편 강도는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주여, 주여, 주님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나를 기억해 달라고 기, 기도했어요. 주님이 우리를 기억하시면 우리가 살게 되는 거예요. 생의 마지막 시간에, 죽음의 시간에 그때 주님이 나를 기억해 달라고 기도하세요. 재림의 시간에, 심판의 시간에 예수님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기도로 기도하셔야 돼요. 주님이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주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살게 되는 것입니다. 풍성한 은혜와 생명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기도가 얼마나 쉬워요. 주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나를 기억해 주세요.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우리 예수님의 기도와 십자가의 한편 강도의 기도를 꼭 기억하시고 배우셔야 돼요. 예수님은 아버지여 라고 기도하셨어요. 저들의 죄를 사하소서라고 기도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은 거예요. 죄가 우리 가운데서 막 뿌리 뽑혀서 추방당한 것을 믿음으로 여기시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기도를 본받아서 형제의 죄사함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도 십자가의 한편 강도처럼 기도하셔야 돼요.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육체의 고통에서 건짐받는 것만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주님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기도한 그 십자가의 한평 강도의 기도를 본받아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며 그 주님의 나라가 지금 나의 심령에 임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 예수님, 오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이 흘리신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단번에 사함받게 된 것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받았사오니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과 그 은혜에 힘입어서 우리도 형제의 죄를 용서하며 형제들을 위하여 진심으로 중보기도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여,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말씀하였사오니 오늘 새벽에도 우리 예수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때 주님의 나라가 우리 성도들의 심령 안에 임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보혈로 우리를 덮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